뒤편으로는 야산과 연결되어 있는 위치 좋은 곳에 체류형 쉼터할 용도에 잘 맞는 싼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보고 계시는 도로가 소개해드릴 매물이 접하고 있는 현장 해낭도로입니다. 주택이 한 채, 두 채 주변으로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이 매물 현장인데요. 그 현장과 마주하고 있는 전원주택의 상수도 미터기가 되겠습니다. 상수도 인입하기에도 수월한 위치에 자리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뒤편의 모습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매물의 방위를 확인해 보면, 자, 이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서쪽인데요. 매물은 남서향으로 위치해 있어서 일조량이 매우 좋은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해낭도로를 잘 접하고 있고 주변으로는 전원주택들이 한 채, 두 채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방향을 잘 틀면 우측과 좌측으로 전원주택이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위치의 매물입니다. 얹혀 있습니다. 얹혀 있는 곳에 2차선 도로에서 안쪽으로 약 400m 정도 들어온 곳에 있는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전체 면적이 912제곱미터, 평수로는 276평인 매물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위치가 도로 기준 반대편 경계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에서 방향을 틀면 저쪽에 있는 저곳이 도로입니다. 지금 저는 매물을 체류형 쉼터할 용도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후에 전원주택지 하기에도 매우 잘 맞는 땅입니다. 영천시청 기준으로 남동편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부산, 울산, 양산 등지에서 오시기에 가까운 위치에 있는 그러한 값싼 땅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